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어, 앞선 시간에 공부했던 정적분의 계산보다는 약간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집중을 잘 하셔야 되고요. 자, 문제의 유형들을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첫 번째 개념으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미분을 해볼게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프티가 연속 함수일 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즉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디티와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a까지 에프티의 디티를 미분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dt 이것을 지금 d의 dx 미분을 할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걸 바로 하지 마시고요. 중간 과정을 한번 볼게요. 중간 과정에서 뭐가 있었냐면, 자, 일단 정적분부터 한번 해보자고요. 에프티를 적분한 함수를 large 에프티라고 우리가 나타내니까, 자, large 에프티에 a부터 x까지 지금 이거를 미분할 거거든요. 자, 그러면 자, 일단 정적분부터 해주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 자, 이거를 미분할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해 주면은 그냥 에프엑스가 될 것이고요. large 에프에이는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얘가 상수잖아, 상수. 그죠? 상수를 미분해주면 영 되니까 결국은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디티를 미분해주면 그냥 에프엑스만 나온다는 거. 됐나요, 여러분? 자, 두 번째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a까지 에프티의 디티를 d의 dx 미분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을 d의 dx 미분을 할 거야. 자, 그럼 또 마찬가지 중간 과정을 한번 봐볼게요. 중간 과정이, 자, 일단 우리 정적분부터 할 거야. 그래서 large 에프티에 x부터 x 플러스 a까지, 자, 이것을 지금 미분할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정적분부터 해볼게요. large f의 x 플러스 a 마이너스 large fx, 자, 이거를 미분할 거니까, 자, large f의 x 플러스 a를 미분해 주면 f의 x 플러스 a가 될 것이고, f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해 주면 에프엑스가 되니까 결국은 integral x부터 x 플러스 a까지 에프티의 디티를 미분해 주면 f의 x 플러스 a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무슨 수학 공식처럼 억지로 외우지 마시고요. 중간 과정을 한 번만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두 번째 개념은 정적분을 포함한 함수, 이제 이게 본론입니다. 정적분이 포함된 함수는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눌 겁니다. 자, 한마디로 함수식 안에 integral, 정적분이 들어있는 거야. 자, 그러면 먼저 뭘 확인할 거냐면 구간을 딱 보는 겁니다. 구간을. 구간이 모두 상수일 때는 그 integral, 그 정적분을 치환을 할 겁니다. 반면에 자, 구간에 미지수 x가 포함이 되어 있으면은 양변 미분을 하고요. 구간이 같아지는 x의 값을 대입할 겁니다. 자, 이거는 반드시 머릿속에 정리해 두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함수 시간에 integral 정적분이 들어있는 거야. 자, 그러면 뭘 확인하자고? 그렇죠. 구간을 보는 겁니다. 구간을 딱 봤을 때 구간이 모두 상수이면은 치환을 할 거예요. 자, 근데 구간에 미지수 x가 있으면은 양변 미분을 먼저 하고 구간이 같아지는 구간이 같아지는 x의 값을 대입해 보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자, 여러분, 자, 이 식은 좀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식은 기억하는 게 좋아요. integral a부터 x까지의 자, ft, x-t, ft의 dt입니다. 자, x-t, ft, dt야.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눈에 보이는 문자가 x와 t 두 개잖아요. 그죠? 자, 그럼 두 개면 두 개 중에 하나는 문자, 하나는 상수의 역할을 할 거야. 자, 그러면 누가 문자고 누가 상수일 것이냐? 그 결정을 얘가 할 겁니다. 자, dt잖아, dt. dt니까 결국은 t가 문자가 될 것이고요. 자, t가 문자면 자연스럽게 x는 상수 역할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이 나왔을 때, 즉 integral a부터 x까지의 x-t, ft, dt가 나오면은 자, 이렇게 식을 변형을 해야 되는데, 자, 또 이거를 억지로 외우지 마시고요. 자, 선생님이 중간 과정을 한번 봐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이 에프티를 요렇게 요렇게 분배를 해. 자, 그러면 integral a부터 x까지의 x 곱하기 ft 마이너스 t 곱하기 ft, 자, 이것의 dt가 될 겁니다. 그쵸? 자, 에프티를 분배했습니다. 자, 그럼 요 사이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integral을 요렇게 분배하겠습니다. 자, integral 분배해 주면은 integral에 a부터 x까지의 x의 에프티의 dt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x까지의 t의 에프티의 dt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근데 다시 한번 지금 x가 뭐라고? x는 상수거든. 상수니까 이 상수 실수배니까 앞으로 빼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x를 앞으로 빼내면 x 곱하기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x까지 t ft dt. 자, 이렇게 변형이 되는 겁니다. 자, 한 번 더요. integral a부터 x까지의 x 마이너스 t ft dt가 있을 때는 x와 t 두 개의 문자가 섞여 있으니까 누가 문자고 누가 상수이냐. 자, 이 결정을 뒤에 있는 거 dt가 결정을 할 거거든요. dt니까 t가 문자, 결국은 x가 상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x란 상수는 앞으로 끄집어내서 이 식이 나오면은 x 곱하기 integral a부터 x까지 ft dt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x까지 tft dt로 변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또 바로 가지 마시고, 자, 선생님이 여기 써놓은 중간 과정을 잘 생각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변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억지로 자, 무슨 영어 단어나 수학 공식처럼 외우란 얘기가 아닙니다. 중간 과정을 잘 확인해 보시고 결론적으로 잘 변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이거 가지고 이제 우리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예제입니다. 자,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다항함수 에프엑스를 구하시오. 자, 보니까 여러분 어때? 함수식 에프엑스는 사 엑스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에프티 디티가 있는 거야. 그쵸? 에프엑스라는 함수식 안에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정적분이 있는 거야. 그래서 정적분이 포함된 함수라고 이야기하는데, 자, 이때는 뭘 잘 보자고요? 그렇죠. 구간을 잘 보셔야 됩니다. 구간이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에프티 디티 돼 있으니까 구간이 모두 상수인 거야. 구간이 모두 상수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구간이 모두 상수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 배웠어? 그렇죠. 치환을 한다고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결국 이것을 k라고 치환했더니 에프엑스는 사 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k를 한 번 더 써봅시다. k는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에프티의 디티거든요. 그죠? 자, 이 식이 에프엑스니까 에프티라는 것은 사 티 마이너스 케이의 디티가 되겠네요. 그죠? 자, 정적분 해보자고요. 자, 사 티를 적분했더니 이 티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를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케이티. 자, 그리고 영부터 삼까지. 자, 삼을 넣었더니 대입했더니 자, 십팔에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되겠고요. 영 대입해주면 다 영입니다. 그죠? 자, 결론적으로 누가 케이가 십팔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항시켰더니 사 케이가 십팔이니까 k는 이분의 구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엑스는 사 엑스 마이너스 k인데 k가 이분의 구니까 그래서 에프엑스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함수 시간에 정적분이 포함되어 있는 거야. 자, 그런데 구간을 잘 보니까 구간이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구간이 모두 상수인 거죠. 구간이 모두 상수일 때는 뭐 한다고 배웠다고요? 그렇죠. 치환을 하라고 배웠습니다. 치환을 해서 다시 정적분을 해보시면은 반드시 그 에프엑스를 구할 수가 있을 것이다. 됐나요, 여러분? 자, 두 번째 예제 가볼게요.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integral 일부터 x까지 에프티의 디티는 엑스 삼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를 만족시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 함수 시간에 integral 일부터 x까지 에프티의 dt. 자, 정적분이 포함된 함수입니다. 자, 그런데 구간을 잘 보니까 여기 구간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어? 그렇죠. 미지수 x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 자, 미지수 x가 포함되어 있을 때는 뭐부터 하자고요? 그렇죠. 첫 번째, 어떻게 배웠어? 양변 미분을 하라고요. 자, 양변 미분을 합니다. 자, 이 좌변을 미분합니다. 자, 이 좌변이 결국은 자, 중간 과정을 한번 써보면 large 에프티에 일부터 x까지거든요. 자, 그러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에프일이 되니까 자, 이것을 미분해 주면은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해 주면 에프엑스가 되겠고요. large 에프일은 상수니까 미분해 주면 영. 그래서 integral 일부터 x까지의 에프티의 디티를 미분했더니 좌변이 에프엑스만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우변 미분합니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양변 미분했으면 뭔가를 대입할 거야. 뭘 대입한다고요? 구간이 같아지는 x값. 이게 무슨 말일까? 자, 구간이 보니까 integral 일부터 x까지잖아요. 그죠? 자, 구간이 일부터 x까지니까 구간이 같아진 x값이니까 이 x에다가 일을 대입해 보는 겁니다. 자, x에다 일을 대입했더니 좌변이, 자, integral 이 좌변이 integral 일부터 일까지, 오, integral a부터 a까지 fx dx는 무조건 뭐라고요? 그렇죠. 영이었습니다. 그래서 x에다 일을 대입했더니 좌변이 영이 되겠고요. 자, 우변이 x에 일을 대입했더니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삼이 돼서 a는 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최종적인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자, 이 곱하기 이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자, 구분합시다. 함수 시간에 정적분, integral에 포함되어 있는 함수식이 있는 거야. 자, 이때 구간이 모두 상수일 때는 치환을 하고요. 구간에 미지수 x가 있을 때는 먼저 양변 미분을 하고 두 번째 할 일은 구간이 같아지는 x값을 대입한다. 반드시 정리해 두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등식입니다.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오, 나왔어 나왔어. 누구? x 마이너스 t ft dt가 나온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이 식이 나왔으면 뭔가 변형을 시켜야 되는 거야. 그죠? 자, 어떻게? 에프티를 요렇게 분배를 합니다. 자, 그러면 integral 일부터 x까지의 xft 마이너스 tft, 자, 이렇게 분배를 하고, 자, 그리고 나서 integral까지 요렇게 분배를 할 겁니다. 자, integral까지 분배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 x는 뭐라고요? x는 dt니까 상수라는 거. 자, x가 상수니까, 자, 이것을 분배해 주면은 x는 실수배니까 앞으로 빼내고요. x 곱하기 integral 일부터 x까지 에프티의 dt. 자, 마이너스 t는 밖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상수가 아니니까. 자, 그래서 integral 일부터 x까지의 t의 에프티의 dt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찌됐건 함수 시간에 정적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구간에 미지수 x가 있으니까, 자, 이 식, 이게 좌변이거든요. 자, 이 식을 양변 미분할 겁니다. 첫 번째, 양변 미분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좌변, 자, 이 식을 미분하는데, 어, 얘는 곱하기 미분이야. 그죠? x와 이 integral 두 개가 곱하기 되어 있으니까 곱의 미분입니다. 자, 곱의 미분은 한 개씩 미분하잖아요. 그죠? 자, x를 먼저 미분했더니 일 곱하기 뒤에 건 그대로 두시고요. integral 일부터 x까지의 에프티의 dt. 자, 플러스 x 그대로 두시고, 자, 이 뒤에 거, 자, 이 정적분을 미분해 주면은 에프엑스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자, 이 식을 미분을 해줍니다. 자, 이 식을 미분해 주면 안에 게 탁 튀어나오는데 t가 아니고 여기 x니까 x를 달고 나와야 됩니다. x, fx. 자, 이거는 자, 우변 미분했더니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정리했더니 xfx 마이너스 xfx 없어져 버리고, 자, 그러므로 integral에 일부터 x까지의 에프티의 디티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 아직까지 integral 정적분이 남아있는 거야. 그죠? 자, 근데 또 미지수 x가 있으니까요. 자, 이것을 다시 양변 미분을 해줍니다. 자, 다시 양변 미분을 했더니 이 좌변 integral 일부터 x까지의 에프티의 디티를 미분했더니 에프엑스가 되겠고요. 자, 오른쪽 미분했더니 육 엑스 플러스 이 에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두 번째 할 일이 있어요. 두 번째 할 일. 양변 미분했으니까. 자, 두 번째 할 일은 뭡니까? 구간이 같아진 x값 대입해야 되는데 구간이 integral 일부터 x까지거든. 자, 구간이 일부터 x까지니까 x에다 뭘 대입한다고요? 그쵸? 일을 대입합니다. 자, 그랬더니 좌변이 integral 일부터 일까지 어쩌고저쩌고 디티니까 구간이 같으니까 좌변이 영이 될 겁니다. 자, 우변은 자, x에다 일을 대입했더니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돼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개를 종합했더니 결국 에프엑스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 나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좀 어려워요. 자, 오늘 공부한 내용이 좀 어려운데, 자, 확실하게 머릿속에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함수 시간에 정적분이 포함되어 있는 거야. 함수 시간에 정적분이 포함되어 있을 때는 구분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구간을 잘 보고 구간이 모두 상수일 때는 치환을 하고 구간에 미지수 x가 포함되어 있을 때는 먼저 양변 미분을 하고 두 번째 구간이 같아지는 x값을 반드시 대입한다. 자, 그리고 좀 특이한 식이 있었습니다. 어떤 식? integral a부터 x까지의 x 마이너스 t, ft dt가 있을 때는 자, t가 문자고 x가 상수니까 자, 이것을 식을 잘 변형해가지고 양변 미분을 한다는 거. 자, 좀 어렵지만은 여러분 이거 구분 잘 하시고 머릿속에 유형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려놓고 나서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겁니다.